특허청이 변리사 실무수습 개정을 추진했었는데 결국 이것이 무산되었습니다. 그 내용에 관해서 김 이사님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최근에 특허청은 변리사 실무수습 집합교육 과정에서 성취도 평가를 도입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그 평가 기준이 매우 비합리적이어서 이것은 변호사 회원들을 견제하기 위한, 불이익을 주기 위한 제도로밖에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는 이에 반대하는 의견서를 제출을 하고 법제처나 국무조정실 같은 이제 관련 기관들에 방문을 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했었습니다. 성취도 평가의 기준이 자의적이고 기존의 변리사 회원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기 때문에 새롭게 변리사 직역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변호사들에게는 경쟁자로서 페널티를 주거나 자의적으로 좋지 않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보았기 때문에 우리 회에서도 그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반대를 했었던 겁니다.
네. 네. 서울지방변호사회 대응이 이에 관해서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이사님?
2024년 10월에 결국 특허청이 해당 내용의 개정안을 폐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우리 회가 변호사 회원들의 권익을 보호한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우리 회는 이제 회원들이 실무수습 과정 중에 불이익을 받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대전국제지식재산연수원에서 간담회를 개최한 적도 있었습니다.